자, 오늘 해볼 이야기는 웹소설의 재미, 재미를 찾아서 칠 편 사이다 편입니다. 어, 웹소설에서 정말 많이 있죠. 어, 정말 많이, 어, 많이 듣는 말, 사이다. 어. 그런데 사실 이거는 웹소설 말고도, 웹소설 말고도 요즘, 어, 컨텐츠 자체, 어, 컨텐츠 자체, 이제 영화, 드라마, 애니메이션, 만화 이런 걸 가리지 않고 모든 컨텐츠 전반적으로, 전반적으로 참 많이 사용되는 용어 같습니다. 이게 그리고 어느 정도 웹소설에서도 이제 되게 핵심 재미 요소로 뽑히죠. 그러면서 이 사이다에 대해서 조금 더 얘기를 해보고 뭐가 사이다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일단은 좀 정리를 할 필요와 그리고 요거에 대해서 고민을 해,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라는 취지에서 요거를 칠 편으로, 칠 편 주제로는 사이다를 뽑았습니다. 음. 자, 그러면은 우리는 보통 일반적인 사이다, 일반적으로 사이다라고 하면 어떤 게 생각나세요? 보통 사이다라고 하면 보통 물리적인 행동이 가미가 된, 가미가 된 일종의 외압에서의 외압과의 외압과의 충돌을 떠올리기가 좋습니다. <laughs> 아, 아, 일상, 아, 일반적으로 사이다라고 하면 칠성 사이다를 떠올린다고? 너는, 너는 이 새끼가, 새끼가 지금 있었습니다. 순간 피식해 버렸잖아. 좋아. 보통 물리적인 행동이 가미가 된 외압과의 충돌을 가장 많이 생각하게 되죠. 즉, 이제 주인공, 주인공 혹은 어, 캐릭터, 일단 캐릭터가, 캐릭터가 이제 타인의, 어, 타인의 외압으로 인해서, 외압으로 인해서 이제 짜증, 스트레스를 받는, 스트레스를 받는 상황에 처했을 때, 처했을 때 이걸 약간 폭력을, 폭력을 행사하면서, 행사하면서 이제 해결하는, 해결하는 걸, 해결하는 이미지를 떠올리기가 쉬워요. 다만 이것도 맞아요. 다만 이게 사이다의 가장 대표적인 거고요. 어, 가장 대표적인 사이다를 뽑으면은 보통 이제 이런 장면들이 많이 떠오르실 거고, 이게 특별히 나쁘거나 잘못된 건 절대 아닙니다. 다만 여기서 우리가 알고 있는 거를, 우리가 생각하는 사이다를 이걸로만 생각하면, 이건 이런 이런 이미지만 생각하면 너무 아쉽다. 너무 아쉽고 좁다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라는 생각을 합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외압에서, 외압 폭력을 행사해서 외압에서 벗어나는 거는 되게 기초적인, 가벼운, 직관적인, 그렇죠. 직관적인 사이다다.
이게 그리고 여기서 되게 사이다를 줄 때, 사이다를 줄 때 되게 주의해야 될 점이 있어요. 여러분들은 보통은 이런 걸 <laughs> 전에, 전에 이런 게 있어요. 마차에서 내 마, 이가 귀족이 탄 마차가 어, 날 지나가는데 이제 진흙을 뿌려, 어, 뿌려. 그러면 어, 이제 마차를 부수고 어, 귀족을, 귀족의 목을 썰어야 사이다다 라고 <laughs> 예전에 되게 이런 쪽의 말이 유명, 유행했던 게 있었거든요. 이 웹소설 쪽에서 <laughs> 이런 게 나왔는데, 어, 근데 이거는 사이다가 아니라 사이코패스죠. 어, 이런 건 사이다가 아니라 사이코패스예요. 다만 정확하게 이제 알아야 될 거는 이제 이런, 이거는 사실 왜 사이다가 아니야? 왜 사이다가 아니냐? 이거가 왜 사이다가 아니냐면 실제로 이렇게 해도 사이다를 못 느껴요. 이래서 사이다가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왜냐면 그냥 재미가 없어요. 그냥 이게 뭐냐면 물리적으로 폭력을 행사를, 행사를 해서 문, 해, 문제를 해결한다고 해서 크게 전혀 재미나 사이다나 통쾌함 같은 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왜냐면은 갈등이 없기 때문이에요. 갈등. 기본적으로 웹, 기본적으로 사이다라는 거는 갈등을 해결을, 갈등의 해결이, 갈등이 해결되는 와중에 이제 느껴지는 감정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갈등이 해결되는 과정에서 해소되는, 해소되는 과정에서 만들어지는 일종의 쾌감이라고 전 느껴져요. 그런데 이 갈등이라는 거는 일단은 기본적으로 그 좀 정, 여러 종류가 있겠죠. 정말 어마어마하게 많은 종류가 있는데 보통 이걸 이런 식으로 많이 부르죠. 고구마라고 많이 표현합니다. 이거를 고구마라고 많이 표현하는 이유가 이 부분이 갈등이 생기는 부분이 갈등이 생기 만들어지는 부분이 보기가 답답하기 때문에. 자, 그러면은 보통 여기에서 이걸 해결되는 거를 사이다라고 하는 거를 모르시는 분들은 없겠고, 제가 여기서 오늘 핵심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겁니다. 기본적으로 우리는 외압에 대한 것만 생각을 해요. 대한 것만 생각합니다. 하지만 하지만 진짜 사이다는요, 보통 외압에 대한 사이다보다도 더 강렬한 사이다가 있어요. 그러니까 네가 나를 막 죽도록 괴롭혀, 죽도록 괴롭히는 새끼의 주먹을 후려 패는 것보다 더 엄청난 사이다가 있어요. 응? 얼굴을 후려 패는 것보다. 이제 바로 그게 내재적 갈등입니다. 내적 갈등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웹소설에서 보여줄 수 있는 사이다의 끝판왕은 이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웹소설에서 보여줄 수 있는 이 갈등의 끝판왕은 사실 내적 갈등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어느 일종의 외인, 그러니까 타인과의 갈등이 아니라 자기 자신과의 갈등에서 이걸 극복했을 때 진짜 여기서 느껴지는 뽕은 사실 웹소설이 아니고 정확하게 이거를 표현해 줄 수 있는 매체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제 만화나 이런 데서, 만화, 뭐 영화 이런 데서는 사실 시각적으로 보여주는 장면은 있지만 시각적으로 보여주는 장면은 다른 컨텐츠가, 다른 매체가 매체가 훨씬 우월하지만 적어도 캐릭터의 내적 내적 심리를 표현한, 표현하는 데 있어서는 소설을 따라올 만한 이제 매체가 없, 별로 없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런 의미에서 이 내적 갈등, 이 내재된 갈등을 어떤 식으로 표현하냐, 저는 보통 여기서 이제 그런 거를 많이 합니다. 이게 좀 유치한 걸 수도 있어요. 어, 솔직히 저는 유치한 연출이라고 생각하겠지만, 유치한 연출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약간 이런 연출을 저는 많이 써요. 저는 뭐냐면 자기 자신과의 대화 막 이런 거를 씁니다. 이게 이게 존나 유치해. 그러니까 막 보기만 해도 좀 솔직히 유치한데 이걸 잘 쓰면은 꽤 뽕이 많이 찬다고 생각을 해요. 이게 뭐냐면 자기 자신과의 대화 같은 요소 같은 거 있잖아요. 따라올 수 있겠나 뭐 이런 것보다 이제 뭐 여기서 그만둘 거야? 그만둘 거야? 이런 이 약간 이런 식으로 뭔가 이런 거 뭐 알잖아, 많이 봤잖아 얘들아. 아 이거 뭔가 내가 예시를 들라니까 갑자기 막 얼굴이 화끈해 화끈해지는데 <laughs> 아, 이런 이런 거 있지. 어. 그래, 이 정도 이 정도면 열심히 했잖아. 어? 뭘 더 하란 거야? 약간 난 했을 만큼 했, 난 할 만큼 했어. 어, 할 만큼 했어. 이제 어 이제 뭐 오른팔도 없고 팔도 없고 없고 다리도 박살났고 어? 어 그만하자. 어? 막 이런 이런 거 이런 거 뭔지 알지? 이거 뭔지 알지? 뭔 뭔지 알지? 이거 이거 여기가 진짜 뽕이 기가 막히거든. 어? 이쯤 하면 쉬어도 되잖아.
으아, 아씨, 오그라들어. 그래, 그래, 그래. 어, 그런 거 있지. 요런 거가 저는 조금 더 잘 보여주면은 이런 거가 소설적으로 되게 좋은 연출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어, 소설적으로 좋은 연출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런데 물론 이런 내적 갈등에 대한 사이다에서는 좀 되게 섬세하게 다가가야 됩니다. 이게 뭐냐면, 그러니까 이런 장면 같은 경우에는 일, 일단 뭐냐면 외압에 의해서 내적 한계에 도달, 그러니까 한계에 도달해서 한계에 도달해서 내적 갈등이 생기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막 죽을 만큼 막 힘들어. 막 아, 그래 이쯤 하면 쉬면 됐지. 뭐 이런 게 있어. 이거 말고 이런 것도 있는데 신념과의 충돌이 있어요. <laughs> 요게 존나 어려워요. 이게 진짜 표현하는데 진짜 뒤지는 게 있거든요. 이게 뭐냐면 캐릭터에게 신념을 넣을 때가 있습니다. 캐릭터가 신념을 갖고 있는 게 굉장히 흔한 경우예요. 엄청 누구나 있는데 이 자신과의 신념에서 충돌하게 되는 그 그런 모습을 이제 웹소설에서 보여줄 때 정말 어마어마한 사이다를 줄 수 있어요. 이게 일단 기본적으로 사이다라는 거를 사이다라는 걸 뭔가 약간 때려 부수고 약간 망치고 약간 찍어 누르고 이건 거를 사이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제가 오늘 얘기 드리고 싶은 거의 핵심 중 하나는 이겁니다. 사이다라는 거를 뭔가 되게 너무 단순하게 생각하고 너무 좀 뭐라고 해야 되죠? 너무 가볍게 생각하세요. 이 사이다라는 거를 정말로 진정한 독자들이 원하는 그런 엄청난 사이다를 주고 싶을 때는 그런 단순히 단순히 그 약간 단편적인 단편적인 관계 사이에 관계 사이에 갈등을 보여줘서 이 그저 외압이죠. 외압을 보통 많이 보여줍니다. 예를 들어 귀족이 평민 막 주인공을 하대해, 어, 하대해. 그리고 아니면은 뭐 약간 이런 게 있죠. 뭐 왕이 와, 왕이나 하여튼 뭔가 아 이걸 좀 쉽게 하면 어 뭐 어떤 사기꾼이 사기꾼이 뒤통수를 쳐, 어 술을 쳐, 뭐 이런 식으로 아 이런 식으로 되게 되게 뭔가 외압 외적 요소에 대한 갈등만을 보통 초점을 맞추는 경우가 많아요. 특히 보통 이게 우리나라 소설에서 좀 많이 보이는 건데 이제 아니야 외국에서도 많이 보인다. 솔직히 이거는 외국에서도 많이 보입니다. 그러니까 지위에 의한 위력 행사로 행사를 부수면서 갈, 그 사이다를 보여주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음.
뭐냐? 어? 야! 내가 누군지 알아? 어? 벤츠 오너! 어? 내, 내가 뭐 강남 집, 강남 아파트, 아파트 오너인데, 감히 내 앞에서, 앞에서 지방 출신 어쩌고 저쩌고 뭐 이런 게 나온다고 쳐봐. 보통 이런 거를 많이 해요. 보통 이거를 사이다, 이것만 사이다라고 생각을 해요. 보통 이게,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니라고. 어? 보통 이런 지위나 아니면 재력 이런 거에 대해 뭔가 그 힘, 이게 웹소설로 치면 이거죠. 내가 S급 헌터인데 말이야. 어, 이러면서 뭔가 이런 쪽으로 굉장히 지위에 대한 위력을 해요. 이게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 이게, 이게 많이 쓰이는 이유는, 이게 굉장히 이게 많고 흔하게 사용되는 이유는, 이유는 그만큼 좋은 겁니다. 이게 절대 나쁘다는 말이 아니에요. 이걸 쓰지 말라는 말도 아닙니다. 이거는 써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너무 많이, 이렇게까지 많이 쓰는 거는 그만큼 그 사람들이 이거에 대해서 위력에, 그러니까 지위에 의한 위력에, 위력 행사를 부수는 거에 대해서 어마어마한 카타르시스를 느끼고 있는, 느끼고 있다는 반증이기 때문에 이거는 써야 되는 거예요, 오히려. 그런데 문제는 이것만 쓰지 말라고요. <laughs> 이것만 사이다라고 생각하면 곤란해요. 어, 생각하면 곤란해집니다. 왜냐하면 모든 스토리가 다 위력의 그 지위나 이런 거에 대해서 저항하고 부수고 찍어 누르고 때려 막 이 새끼 야 네가 뭐 그 의사면 다야 이러면서 막 그냥 막 네가 귀족이면 다야 이러면서 막 두들겨 패고 이런 것밖에 스토리가 안 나온다고. 그것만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중요한 거는 사실 이것보다 소설에서, 웹소설에서는 이 내적 갈등과 내적, 그러니까 내적 신념과 아니면 갈등 이런 거에 대해서 극복을 하는 장면이 개뽕찹니다. <laughs> 뽕이 뽕이 졸라 찹니다. 이게 이게 진짜 사람 미쳐버리게 만드는 거거든요. 이게 뭐냐면 사이다는 사이다는 사람을 사이다는 사이다는 사람을 어? 미소 짓게 만든다면 짓게 만든다면 이 뽕은 이 뽕은 미치게 만들어. 어? 너를 그냥 좋게 만들어주는 게 아니야. 너를 미치게 만든다니까? 이게 바로 내적 신념과 내적 갈등의 힘이에요. 아, 어떤 갈등이, 어떤 예가 있을까요? 제가 그러면 대표적으로 탐식의 재림을 예를 드릴게요. 탐식의 재림을 예시로 들어드릴게요.
거기서 요 마지막으로 요 예시를 들어드리면서 끝낼게요. 이 내적 갈등, 내적 신념에 저는 이때 뽕을 진짜 미친 듯이 느꼈던 파트가 있었거든요. 뭐였냐면 주인공이 주인공은 주인공은 일단은 아홉 눈이라는 능력을 갖고 있는데 가지고 있는데 뭐냐면 위기 상황이면 상황이면 붉은색, 그 다음에 안전한 상황이면 안전한 상황이면 녹색으로 보여요. 그러니까 붉은색으로 붉은색으로 색으로 바닥이 표시되면 어, 위, 위경 도망쳐라. 어, 그 다음에 붉은색 그 녹색으로 이제 바닥이 표시되면 어 괜찮다. 이런 능력을 갖고 있어요. 이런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 여기서 그래서 그래서 이 능력을 활용해서 계속 싸워요. 계속 이제 약간 위험한 부분이 있으면 피하고, 그 다음에 녹색이 있으면은 거기 가 거기 가가지고 좀 안전하게 대피하고, 이 능력을 활용해서 스토리를 전개합니다. 어? 전개합니다. 그런데 자기 자신의 소중한 사람들이 사람들이 이제 납치된 상황에서, 납치됐나? 하여튼 뭐 싸우고 있는 상황, 싸우고 있는 상황에서 상황에서 그쪽 대지가 검은색으로 바뀝니다. 검은색. 검은색은 뭐냐면, 검은색은 뭐냐면 가면 무조건 죽어요. 가면은 절대 가면 안 되는 거야. 붉은색보다 더 위험한 단계예요. 붉은색보다 더 위험한 단계인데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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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설 처음으로 아홉 눈의 경고를 무시하고 무시하고 거기로 갑니다. 이게 뽕이 차는 거야. 알겠어? 그러니까 이게 미쳐버리, 사람을 미쳐버리게 만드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까지 굉장히 주인공이, 이거는 주인공에 있어서 아홉 눈이란 건 신념이었어요. 굉장히 편리한 신념이잖아요. 이거를 이제까지 소설 내내 가지고 따르면서 이 능력을 쓰고 있다가 처음으로 어긴 겁니다. 처음으로 어기면서 딱 가는 거. 이- 이거는 뭐예요? 그러니까 아홉 눈보다, 아홉 눈의 경고보다 그 싸우고 있는 거기 거기에 있는 소중한 사람이 더 소중한 거, 더 중요한 거잖아. 이게 자기 자신과의, 자기 자신을 극복하는 거죠. 여기서 처음으로 자기 자신을 극복하게 되면서 딱 거기로 갔을 때 느껴지는 거는 사이다란 말로는 도저히 피- 그리고 제 생각에는 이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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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화나 어디 표현을 못 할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매체에서는 매체로는 표현이 잘 안 됩니다. <laughs> 이게 웹소설에 웹소설이 가진 미친 뽕을 여기서 줄 수 있는 거예요. 이런 데서.
그렇죠. 사이다보다 카타르시스를 느끼죠. 이런 엄청난 뽕 같은 거가 왜 이런 거를 우리는 뽕 찬다 이런 것도 있는데 굉장히 사이다잖아요. 사이다, 시원하다고 느끼잖아요. 왜 그러냐? 자기의 신념을 극복했기 때문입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던, 자기가 평소에 익숙해오던 그 모든 거를 극복해내고 한 걸음 더 나아갔을 때 그 뽕은 표현이 안 돼요. 이거는 사이다라는 말로는 이 표현할 수 없는 어, 어떠한 매체로도 표현할 수 없는 그런 재미를 줄 수 있습니다. 즉 이거죠. 그렇기 <laughs> 때문에 이 캐릭터의 신념을 만드는 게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근데 잘못 쓰면 호구 소리 나오는데 이걸 어떻게 막을 수 있을까요? 그거를 좀 생각을 해봐야죠. 그거는 좀 모르겠어요. 밸런스의 문제가 있죠. 다만 저는 이거는 다만 각 노려보기, 그러니까 생각은 이런 사이다도 있다는 거를 여러분들은 아셔야 된다는 거고, 그거를 어떻게 쓰면 좋냐, 이렇게 쓰면 독자들이 답답해 하던데 어떻게 답답하지 않게 쓸 수 있냐, 이거는 좀 개성, 이거는 작가의 능력인 것 같아요. 여기를 제가 뭐 어떻게 쓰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부분은 좀 아닌 것 같고, 요런 식으로 하는 게 있다 정도만 알려드리면서 이상 여기까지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